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이 서초를 또 이끌어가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게 맞는 것을 해야 되겠다 해서 고민을 해다가 4차 산업혁명이 과연 무엇인지, 많은 사람들이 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대 어긋나지 않도록 해나가겠다. 여러분 제가 진보 보수를 떠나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것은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분도 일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거, 우리가 1960년도에 우리나라 GDP 1인당 국민소득이 67달러였어요. 세계에서 최빈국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잘 사는 것은 다른 나라들은 왜 못 살았느냐? 다른 나라는 일찍 투자를 안 했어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은 그 당시 형편도 없는 아예 하지도 못할 조선업을 그냥 아무 맨 땅에다가 투자를 하지 않나, 철강업을 투자하지 않나, 자동차를 투자하지 않나, 전자사업을 투자하지 않나. 바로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유일하게 못 사는 나라에서 중진국의 선진국까지 가 있는 유일한 나라예요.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꺼질 지경이에요. 정말 꺼질 지경이에요. 경쟁에서 우리가 선투자를 통해서 뭔가 잡아야 되는데 세계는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내부에서 싸우다가 내부에서 그냥 아기다툼 벌이다가 내부에서 분배하다가 지금 박살나는 시대에 와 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를 한번 적나라하게 여러분한테 공개를 할까 합니다. 자, 4차 산업혁명 워낙 범위가 넓습니다. 워낙 범위가 넓어서 하면 오늘 밤새도록 해도 끝이 없는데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기술 10가지만 여러분한테 소개하면 아, 4차 산업혁명이 이런 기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자, 4차 산업혁명이 뭡니까? 우리 가장 똑똑하신 분이 우리 박의영 회장님이 가장 4차 산업혁명, 본인이 생각하는 4차 산업혁명. 자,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분. 무엇이 4차 산업혁명이에요?
피테크 혁명,
예? 핀테크. 오케이. 또.
나노 혁명입니다. 나노.
오케이. 또.
로보트.
로버트. 어이.
가상화폐.
오케이. 다 아시네. 다 아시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가장 먼저 언급한 사람은 클라우스 슈밥이라고 세계경제포럼 회장입니다. 이분이 2년 전에 4차 산업혁명이란 말을 썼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방식과 전혀 다른 인류가 경험하는 그런 방식이 될 것이다. 그러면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이냐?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 이야기하는 사람마다 다 말이 다릅니다. 다 다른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세 가지만 여러분한테 말씀 소개해드릴까 해요. 슈밥이라는 사람은 대표적인 앞에 소개했던 사람은 지금까지 물리세계, 디지털 세계, 생물학 세계에 새로운 신기술이 접목돼가지고 이게 완전히 융합하는 그런 혁명이 4차 산업혁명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설명이 돼요?
네.
독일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냐? 독일에서는 인더스트리 4.0 해서 인더스트리, 독일이 제조업이 강국이죠. 그 제조업에다가 ICT를 융합해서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3D printing 이런 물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4차 산업혁명이다. 독일에서 이렇게 정의해요. 그리고 인공지능 주도론 이런 학자들은 어떻게 그걸 하느냐? 모든 분야에서 인간보다 더 나은 인간의 능력을 대체하는 그런 걸로 나가는 것이 4차 산업혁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 뜻이 있죠? 이게 융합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4차 산업혁명이 과연 뭔지 설명을 해줘야 느낌이 와닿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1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증기기관을 발명해가지고 옛날에 손으로 하던 걸 기계로 한 게 1차 산업혁명이에요. 그래서 18세기에 1차 산업혁명이 왔어요. 2차 산업혁명은 뭐냐? 전기가 발명돼가지고 이걸 대량으로 막 찍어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19세기, 20세기 초에 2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요. 3차 산업혁명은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시대, 여러 가지 PC, 인터넷, 이런 정보기술대나 전자, IT, 자동화 이런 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왔던 것이 3차 산업혁명 시대다. 4차 산업혁명은 앞으로 지금부터 각종 인공지능, 로봇, 3D, 각종 융합 이런 것이 전반적으로 공유되는 그런 것이 4차 산업혁명 시대다. 이제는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는데 너무나 복잡하고 너무나 어렵고 어디로 튈지 모르고 정답도 없고 해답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예측 가능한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잘 사는 시대. 우리 자식들은 진짜 어려운 시대에 살아요. 느끼죠? 안 느끼는 거 봐. 진짜 어려운 시대.
세상을 바꿀 10가지 이제 파괴적 기술을 여러분한테 소개하는데, 윌리엄 깁슨이라는 SF 작가가 미래는 이미 와 있다. 단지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미래는 지금 우리한테 와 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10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할까 합니다. 우선 여러분 자율주행차 다 아시죠? 이것이 앞으로 대세다. 그러면 자율주행차가 뭐 4차 산업혁명이냐? 운전자가 차량을 조작하지 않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슈퍼컴퓨터가 다 돼 있고 그 안에는 지도까지 참 도시 인프라가 다 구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한 15년 후에는 700조 이상의 큰 규모로 이런데, 이것이 바로 벤츠가 미래형 자율주행차 F015입니다. 벤츠 F015가 지금 나왔는데 어떻게 되어 있냐? 자동주행 모드로 선택할 때는 핸들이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고 좌석이 운전수 조수석이 딱 둥그룹하게 앉게 됩니다. 그리고 6개 스크린이 있어가지고 탑승자가 그 원하는 기능을 누르면 그 기능을 다 수행합니다. 지금 벌써. 그리고 2020년까지 여러 가지 할 수 있도록 하겠다. 2년 후에는 다 하겠다는 겁니다. BMW는 자동적으로 주차장에 다 파킹되도록 하는 시스템 이미 거의 완성했습니다. 아우디 900km, 구글 110만 km 자율주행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수준이냐? 여러분 보다시피 현대자동차가 2015년 12월 달에 했는 이 EQ900의 제동장치 정도에 지금 하고 있고, 국내 업체들은 지금 여러 가지 자율주행차 관계로 그 여러 가지 어떤 지도 오차가 10m 이릅니다. 지도 오차가 10m 이러면 잘못하면 사고 날 가능성이 충분히 많습니다. 그런데 외국 내비게이션 업체 히어 같은 경우는 도로의 기울기, 구분 정도, 차선폭 이런 까지 전부 인식을 다 합니다. 전 인식을 다 해야 자율주행차가 되는 것이지, 자율주행차가 아무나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자율주행차가 슈퍼컴퓨터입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그만큼 많은 게 축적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멀었다. 우리가 싸울 때가 아니다. 두 번째는 하늘 위 나는 드론. 여러분 드론 잘 아시죠?
네.
지금 드론의 가장 선진국가는 어디인 것 같아요?
중국.
중국. 잘 아시네.
드론이 옛날에 그러다가 이제 항공기, 카메라, 센서, 통신 시스템 이런 거 쫙 굉장히 많은 다양한 학문이 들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군사용 됐지만 요사이는 여러분 잘 아시죠? 레이저, 견달, 공약사격, 다양한 대기질 엄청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최근 뭐 한 10년 사이에 13배 이상 엄청나게 커졌다. 참고로 중국 같은 경우는 DJI라는 한 곳에서 세계 3조 7년 만에 이 회사가 6,000배나 컸습니다. 이렇게 급팽창하는데 중국 1위 배달업체 어머르라는 데는 드론을 통해서 음식까지 다 지금 이미 가능하게끔 배달하게끔 돼요. 우리는 아직 택도 없어요. 참고로 한국은 1200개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 한 곳만큼도 못하고, 우리는 드론을 하려면은 각종 거미줄 규제를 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인구 밀집 지역에서는 비행이 금지되어 있고, 야간 비행하려면 90일 전에 당국 허가 받아야 되고, 촬영하려면 국방부 허가 받아야 되고, 비행하려면 국토교통부 받아야 되니까 완전 개판된 거예요.
그래서 잡으세요.
중국은 스마트폰 어플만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이래가지고 경쟁 되겠습니까? 나라가 이래가지고 나라가 되겠습니까? 영화 아이언맨에 토니 스타크를, 이 남자는 토니 스타크를 돕는 인공지능 자비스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컴퓨터, 이 로봇가 알아서 사람같이 다 생각하고 지식도 더 넓혀지고 알아서 움직이는, 생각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빅데이터를 중심으로 깊은 지식을 본인이 체득해서 여러 가지 스스로 해답을 찾는 이런 개념입니다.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개념 다 생략하겠습니다. 참고로 IBM 왓슨에서 여러 가지 어떤 금융이라든지 의료 같은 데서 이 인공지능을 해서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길병원에 사람 치료하는 이미 도입. 다음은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카메라만 찍어도 사진만 찍어도 90개 언어로 번역됩니다. 중국 바이두도 지금 상당히 대투자를 하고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걸음마 수준입니다. 정말 이것이 앞으로 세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건데 우리는 아직도 걸음마 수준이다. 그 다음 네 번째는 휴머노이드입니다. 여러분 휴머노이드 아시죠? 휴머노이드가 사람같이 생긴 로봇입니다. 일본이 가장 앞서가 노무라 종합연구회에서 여러 가지 하고 있고, 앞으로 사무직, 택시 운전사, 마트 계산원, 경비원, 청소부 다 이걸로 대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일본 소프트뱅크가 최근에 개발한 페프가 여기서 사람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세계 로봇 시장은 엄청나게 팽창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총리 직속기구에서 로봇 혁명 실현회의라는 걸 해서 엄청나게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 중국도 마찬가지. 중국도 시진핑이 로봇 기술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국가 경쟁력이 돼가지고 2020년까지 세계 시장 40%를 먹겠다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컨트롤 타워가 없습니다. 한때는 산자부 차관이었다가 이제는 장관으로 했는데 그것도 뭐 제대로 되지도 못하고, 다른 나라들은 대통령이나 총리가 주도하는데 우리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대통령이 강력하게 해도 지금 늦을 판인데 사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합성생물학이라고 합니다. 합성생물학. 새로운 기능을 가진 생명체를 인공합성하는 학문인데요. 여러 가지 생물학, 분자생물학, 전기, 전자, 컴퓨터가 합성돼서 새로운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탐지식물인데요. 폭약이 들어오면 이렇게 색깔이 엷어져 버려요. 식물이 엷어요. 이렇게 식물을 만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이걸 굉장히 중요한 미래 핵심 과제로 선정해서 엄청난 투자를 해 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효모부터 효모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지금 개발하고 있고, 영국도 합성생물학에 1조 원 이상 투자를 해서 강력하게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900억 정도 해가지고 이제 초기 단계에서 하고 정부 지원은 거의 없다. 굉장히 미미하다. 앞으로 이것이 인간을 살리는 그런 분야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혹시 핵융합 기술, 여러분 원자력 발전소 필요해요, 안 해요? 필요해요? 그냥 언론이 떠드니까 필요하죠? 뭐 이 정부는 필요 없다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핵융합 발전소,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 또 다른 핵융합이라는 것은 태양이 하나, 조그마한 태양을 하나 더 만든다는 겁니다. 그걸 만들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바로 그것이 핵발전소의 다음 다음 단계다. 예를 들어서 핵융합 연료 1g이면 석유 8톤을 깨는 것 같은 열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참고로 욕조 반불량의 바닷물에 하는 중수소와 노트북 리튬만 하면 30년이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전기를 발견했는데, 우리도 한국의 인공태양을 K스타를 지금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중국 같은 경우는 여기에 엄청난 걸 하고 학부생 600명, 석박사 900명씩 매년 이게 배출을 해서 여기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 핵융합 연구로도 하고 세계 각국에서 핵융합을 위해서 이트라는 국제 핵융합 실험소를 프랑스에 지금 건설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국, 러시아, 유럽, 일본 4개국이 했는데 이제는 한국, 중국, 인도가 합해서 7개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첫 번째 단계가 원자력 발전소, 두 번째 단계가 4세대 원자력, 우리가 4세대 원자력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가 핵융합 기술. 핵융합 기술이 완성되면 인류의 또 다른 에너지 혁명이 옵니다. 이런 에너지 혁명을 놔두고 우리나라는, 다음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가 이 분야는 상당히 좀 앞서갔습니다. 상당히 이 플라즈마 유지시간도 55초를 해서 또 인정받고 했습니다. 그런데 탈원전 정책으로 해서 이게 전부 다 작살이 나버리고 최근에 카이스트 원자력 양자공학과 지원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중국은 600명, 900명씩 배출이 되는데 우리는 한 명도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나라를. 지금 현재 이터에, 프랑스에 있는 이터에 가 있는 이 연구 인력 보십시오. 우리의 경쟁력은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자식 세대 정말 경쟁력 있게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말이에요. 조그마한 거 나눠줄 때 아니다. 이게. 진짜 여기에 많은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다. 일곱 번째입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 유전자 가위 기술이 유전자의 A, G, C, T, A, G, C, T의 유전자 주 구성요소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면은 기형아도 나오고 이상한 막 그 질병 가진 사람이 나오는데 그 이상한 질병 가진 그 부분을 잘라내버리고 이어버리면 정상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게 유전자 가위 기술입니다. 알아보고 벌써 이게 유전자 가위 기술 확보해서 엄청 투자를 지금 독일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알아보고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조금 늦었지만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유도만능 줄기세포 해가지고 지금 이 분야에 엄청난 줄기세포에 엄청 하고 있습니다. 한국 잘 나갔습니다. 상당히 잘 나갔는데 황우석 사태 이후에 생명윤리법을 해가지고 배아 죽이고 뭐이고 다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바이오 기업들도 일본 가서 허가 획득하고 줄기세포도 전부 배양시키가 일본 가서 갖고 와 지금. 우리가 만들어 제일 처음 시작해놓고는 우리가 완전 다 된 거예요.
여덟 번째, 웨어러블. 팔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헬스닥터 웨어러블인데요. 피부에 붙여서 전부 그냥 알 수 있는. 그래서 이것도 엄청나게 앞으로 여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그래도 경쟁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선진국에도 인텔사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데서 하는데, 인텔 같은 경우는 스마트워치에 해놓은 파킨슨 병의 데이터를 구축해서 뭐 필요한 약물 복용이라든지 이런 걸 알람으로 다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구글 같은 경우는 약 먹는 시간까지 어떤 약을 먹어야 된다까지 알려주는 그 자체에서 진단을 해가지고. 우리도 김대경 교수가 이 피부에 붙이는 웨어러블 소자도 개발하고, LG에는 종이 덜덜이 디스플레이, flexible 디스플레이도 개발하고 해서 우리도 이 분야에 상당 부분 경쟁력 가지고 있는데 지금같이 가다가는 늦다. 그래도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다. 그 다음에 우주 발사체 기술입니다. 지금까지 우주 발사체를 한 번 쏴버리면 못 쐈습니다. 한 번 쏴버리면 못 썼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비쌌어요. 그런데 이것을 재활용하면 100분의 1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이제는 우주 여행도 가능한 시대가 된다. 일론 머스크라고 여러분 잘 알아요. 스페이스X라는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팰컨 9이라는 걸 쏘았는데 762억 들었어요. 근데 재활용하는데 2억 3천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얼마든지 재활용해서 할 수 있다. 참고로 미국 아틀라스 발사체 하나 쏘는데 한 번 쏘는데 2,700억 쓰고 다 버렸어요. 미국에 여러 가지 앞으로 그 달 궤도에 우주 정거장도 건설하고 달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걸 합니다만은, 우리가 미국이라든지 소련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왜 달에 쓸데없이 사람도 살지 않는 그 황무지에 따고 화성에 갔다가 왜 하느냐? 공개하지 않지만은, 여러분 우리한테 공개하지 않지만은 충분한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그 중에 한 가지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 헬륨3라는 아까 내가 핵융합 발전소, 엄청난 새로운 에너지 혁명을 할 수 있는 핵융합 발전소 있다 했죠? 그 핵융합 발전소의 가장 핵심 헬륨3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이 광물입니다. 이것이 달에는 엄청 많습니다. 이것만 가져오면 수천억, 수조의 거의 된다. 그런 차원에서 선진국이 달을 하고 달에서 우주정거장을 하나 설치해가지고 거기에서 이 연료를 장착을 시키면 화성이고 저 천왕성이고 엄청나게 갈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또 다른 새로운 신세계가 열린다. 이런 차원에서 선진국의 이 경쟁이 붙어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본도 2025년까지 앞으로 5년까지 44조 원 투자하고 다른 나라도 다 뛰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겨우 이제 올해 10월 달에 한국형 시험 발사체 10월 달에 합니다.
그 다음에 뇌과학, 뇌과학. 뇌는 1000억 개의 뉴턴, 여러 조그마한 세포입니다. 1000억 개. 우리가 인간의 뇌에 알고 있는 건 1%도 안 됩니다. 우리는 뇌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래서 이 뇌의 비밀을 풀면 우리 기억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기억도 넣었다 뺐다. 그러면 외장하드처럼 컴퓨터같이 넣었다 뺐다 하면 얼마나 뭐가 어찌 되는지 상상이 가십니까?
没有换地方。
미국은 이것이 앞으로 또 다른 하나의 새로운 것이다 해가지고 Brain Initiative 프로젝트를 가지고 10년간 3조 5천억 투자하려고 지금 준비해가지고 엄청 투자해요. EU도 마찬가지 1조 5천억. 한국 그래도 뛰어난 학자가 있어서 좀 다행입니다. 가천대 그 조장희 박사라고. 그런데 우리는 우리 뇌과학자, 국내 뇌과학자 전부 다 합쳐봤자 미국의 피츠버그대 뇌 연구 인력보다 적습니다. 한 대학보다. 참고로 세계에서 가장 선명한 11.T 테슬라 MRI를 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지금 미국이 작년에 성공했고 우리가 두 번째로 지금 도전 중에 있습니다. 이걸 하면은 뭐 요것만 찍으면 그 다양한 알츠하이머, 파킨슨, 무슨 그 당뇨 뭐 이런 거 전부 다 발견할 수 있는 상당한 여지를 가지고 그만큼 또 다른 세계가 열려요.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까지 10가지, 물론 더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우리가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 정말 우리가 이제 선진국 문턱에 와 있어요. 그런데 선진국이 다시 중진국으로 후진국으로 떨어지느냐 아니면 치고 올라가느냐, 진짜 중요한 기회다. 문재인 정부가 성공해야, 또 다음 정부가 성공해야 우리 자식들이 그래도 버틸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라도 버텨줘야 된다는 차원에서 내가 이걸 말씀드린 겁니다. 또 여러분이 앞으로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그래도 4차 산업혁명의 개념을 머리에 두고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천양지차다. 아무리 전통 사업이지만, 전통의 여러 가지 사업체지만은 4차 산업의 어떤 머리 개념을 두고 하는 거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개념을 복선을 깔고 말씀하시라, 그리고 사업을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하려니까 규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규제 관련해서 옛날에는 그러면 어떤 규제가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덩샤오핑은 창문을 열어놓으면 시원한 바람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모기도 들어오고 벌레도 들어온다. 새로운 패러다임이 들어오면 장난꾼이 꼭 생기지만은 그렇다고 그 폐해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정말 맞는 말. 맞는 말이죠?
네.
참고로 세계가 얼마나 우리 같은 나라들이 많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 편물기기가 발명됐습니다. 윌리엄 리라는 케임브리지의 대학생이 바늘 두 개와 실 한 가닥이면 옷을 지을 수 있는데 바늘을 수십 개, 수백 개를 하고 옷을 더하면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편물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자베스 여왕이 특허를 거부했습니다. 왜 거부했느냐? 이런 기계 만들면 백성이 일거리가 없어진다고. 지금하고 또 안 같습니까? 실업자가 증가해서 정치 불안이 초래하고 왕실 권력이 위협을 받는다고. 그래서 지배계급은 편물기계 도입으로 인해서 자신의 경제적 특권과 정치 권력이 파괴될까 봐 해서 혁신을 거부했답니다. 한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거부했답니다. 지금도 그러지 않나요? 지금도 원격 진료 이런 거 하려면 의사들이 전부 거부합니다. 왓슨으로 가지고 저 변호사 그거 하려면 그것도 변호사들이 거부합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인쇄술입니다. 여러분, 1445년에 구텐베르가 인쇄기를, 물론 우리 쪽에서 먼저 발명했는데 서양에서는 저거들이 했다고 봅니다. 인쇄술. 그리고 한 50년 사이에 인쇄기가 확산돼가 무명률이 확 줄어버렸어요. 그런데 오스만 제국은 인쇄행위 금지 칙령을 발표했습니다. 왜? 요거하면 잘못하면 골치 아프니까. 많이 알면 골치 아프니까. 그래서 뭐 검열도 하고 뭐 해가지고 한 20년 사이에 생산책이 고작 책 17권 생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 1800년대 영국 성인은 남성 60%, 여성 40%가 책을 읽고 쓸 줄 아는데 오스만 제국은 2%밖에 못 읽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죠. 바로 인쇄술이 엘리트층의 지식을 장악하던 기존 질서를 위협하기 때문에 기존 엘리트층들이 반대를 해요. 지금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사실 우리 규제 말 많습니다. 규제가 가장 적은 나라 싱가포르. 싱가포르이 그래서 발전한 거예요. 홍콩이 그래서 발전한 거예요. 독일이 그래서 발전한 거예요. 우리는 95위. 우리는 내 여러분한테 내 국회의원들라서 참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한마디 드릴게요. 우리는 1년에 국회에서 법률 개정 시키는 게 한 10,000건쯤 돼요. 10,000건. 법 만들고 규제요. 미국의 국회는 1년에 1,000건도 생산하지 않아요. 그래서 규제 진짜 이거는 한 방에 조절돼요. 전체 그냥 헌법같이 만들어가지고 일단 다 허용해놓고 문제 있는 거는 나중에 그러지 않고서 우리나라는 할 수가 없어요. 최근에 100대 혁신기업이 있습니다. 세계 100대 혁신기업에 보니까 100대 혁신기업에 여기 1년간 투자받은 100대 혁신기업이 세계 100개가 있는데 우리나라 100개예요. 우리나라 한 개도 없어요.
어떡해.
이래갖고 대한민국 미래가 없죠. 다른 나라는 혁신으로 빨리 달리는데 우리는 하나도 없어요. 참고로 세계 100대 기업, 누적 투자액 상위 100대 기업의 사업 모델을 한국 시장에 적용해보니까 40.9%가 10개 중에 4개는 한국 시장에 아예 법 때문에 들어오지도 못해. 30%는 조건부로 가능해. 28%, 30%, 10개 중에 3개만 한국 시장에는 가능하고 7개는 안 돼요, 아예. 그러니 이 나라가 뭔 희망이 있겠어요. 정말 내가 그렇다고 여기 대한민국이 암흑하다 이런 차원으로 꼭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정말 이 정부도 내부하고 싸울 것이 아니라 외부하고 무한 경쟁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규제도 없애버리고 정말 우리 다음 세대 우리만 먹고 살다가 끝나버리면 끝나는 것이라면 뭐 별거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 다음 세대도 생각해야 된다면 정말 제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제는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갖고 해야 되고, 정부도 엄청나게 정말 여기에 집중 투자를 해서 세계 경쟁력을 갖도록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